자, 성적 차별 철폐하고 희망대로 대학교에 진학한다. 교육공화당입니다. 독일식 교육 도입한다. 감사합니다. 자, 성적 차별 철폐하고, 자, 희망대로, 자, 누구나 인서울대학교에 간다. 다 들어오세요. 자, 감사합니다. 지금 큰일 났습니다. 학원비 때문에 다 지금 큰일 났습니다. 여러분 아시죠? 자, 대부분 결혼 못합니다. 자, 교육제도 개혁으로 알바도 결혼시키고, 자, 누구나 다 취업한다. 가능합니다. 다 들어오세요. 교육제도 개혁으로, 자, 희망대로 대학교에 진학한다. 가능합니다. 한마디로. 독일식 교육 도입한다. 가능합니다. 자, 다 들어오세요. 자, 성적 차별 철폐한다. 다 들어옵니다. 자, 누구나 인서울대학교에 간다. 가능합니다. 학벌주의 차별 철폐, 공부 잘하면 출세한다. 공부 못하면 불행하다. 이거 완전히 자, 폐지하겠습니다. 다 들어오세요. 자, 공부 잘하면 출세한다. 공부 못하면 불행해집니다. 한마디로. 이거 완전히 철폐하겠습니다. 다 들어오세요. 교육제도 개혁입니다. 한마디로. 아시겠죠? 자, 독일식 유럽식 교육 도입으로, 자, 공부 잘하면 출세한다. 공부 못하면 불행해진다. 이건 자, 큰일 났습니다, 여러분들. 자, 결혼 못합니다. 다 들어오세요. 자, 누구나 다 결혼할 수 있습니다. 가능합니다. 한마디로. 알바도 결혼시킨다. 가능합니다. 자, 교육제도 개혁으로 알바도 결혼시키고, 자, 누구나 다 인서울대학교에 갈 수 있습니다. 자, 학벌 차별 철폐합니다. 한마디로. 자, 모두 모이자. 가능합니다. 한마디로. 교육제도 개혁으로 국가 살린다. 완전히 가능합니다. 자, 다 들어오세요.